수체계. 어, 그냥 빠르게 채워볼까요? 그래. 제일, 야, 제일 끝에 뭐, 뭐야, 마지막에. 우리가 배우는 모든 수 다 뭐예요? 우리가 배우는 모든 수는? 복소수예요. 복소수 말고 새로운 수를 또 정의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나중에 대학교 가서 전공을 하다 보면, 야, 우리는 이런 수도 만들었으면 좋겠어 하고 수를 만들어내기도 해요. 근데 우리가 지금 고등학교 교과과정에서 배우는 수 중에 가장 끝판왕은 복소수고요. 그 복소수는 나눠지죠. 아이, 거꾸로 얘기하자. 이상하다 아무래도. 자, 자연수가 있었어, 처음에. 인간들이 자연수를 처음 만들었는데, 여러분 요 밑에 보면 닫혀있다 닫혀있지 않다는 거 봤죠? 그걸 먼저 해볼까? 그걸 먼저 해보지 뭐. 아, 이게 근데 왔다 갔다 해야 돼. 자, 봐봐. 자연수하고 자연수를 더하면 어떻게 돼? 자연수 나와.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막 수가 막, 그러니까 막 옛날 사람들이 얼마나 옛날 사람들이냐면 완전 옛날. 유목생활하던 수준. 농경사회 이전. 귤 따먹고 살 때. 채집, 수렵 이딴 거 할 때. 그때는 덧셈만 있으면 됐어. 뭘 빌려주고 막 이런 개념이 없어. 어차피 사유재산이 없어. 왜? 좀 있으면 다 썩어 문드러지니까 그냥 구해서 먹고 우와 좋아하고, 또 없으면 배고프면 구하러 가서 또 먹고 구해 와 좋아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더하기만 있으면 돼요. 너 몇 마리 봤어? 나 토끼 두 마리. 너는 노루 세 마리. 그럼 와 한단 말이야. 다섯 마리 이러면서. 그때가 자연수 세계. 덧셈 할 때 문제가 없어요. 곱셈도 마찬가지. 곱셈은 자연수를 덧셈을 여러 번 하는 거니까. 덧셈을 여러 번 하는 게 곱셈. 그게 문제가 없었어. 근데 문제가 왜 생기냐면 나눗셈 때문에 생겨요. 토끼 열 마리를 둘이 나눠 먹기도 하고 다섯이서 먹기도 하고 문제가 없어. 혼자 먹어도 되고 열 명이서 먹어도 되고. 근데 문제는 토끼 열 마리를 셋이서 먹으려니까 싸움이 나는 거야. 그 분수가 필요해. 그 사람들이 사실은 분수를 여기 있는 유리수란 얘를 만, 먼저 만들어요. 근데 그렇게 보면 이 흐름에서 끊어지니까 내가 그냥 약간 각색을 할게. 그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면 자연수를 가지고 덧셈을 할 때는 문제가 없었고 뺄셈도, 아니 곱셈도 문제가 없었는데 뺄셈이 안 된단 말이야. 그 뺄셈을 위해서 뭘 만들었는 사람들이 음의 정수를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운데 영이라는 애가 생긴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 이, 삼밖에 없었어. 이래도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었어. 그런데 뭘 빌려주고 받고 하고 뭐 꾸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개념이 생겨 필요하게 됐다는 얘기지. 그래서 저걸 만들어낸 거야. 그래서 뺄셈이 가능해진 거예요. 근데 이놈들과 얘네들 짝을 지어서 가운데다 얘를 잡은 다음에 정수라는 개념을 만들고 보니 나눗셈이 안 되는 거야. 원래는 순서가 아까 바뀌었지만 그건 중요한 거 아니니까. 나눗셈을 하기 위해서 뭘 만드냐면 유리수라는 걸 만드는 거예요. 분수라는 것과 비슷하죠. 분수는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면 유리수, 유리수하고 분수는 좀 달라요. 그래서 정수 아닌 유리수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
특별하게 이걸 지정하지 않는 이유는 어, 저번 시간에 우리 했던 얘기 중에 집합이라는 개념이에요. 집합은 생기는 순간 그 안에 들어가는 것과 나머지들을 구성, 구, 구분이 된다 그랬지. 얘가 딱 그런 개념이야. 유리수를 잡는데 그 안에 정수가 있으면 따로 정의하지 않아도 얘들은 생길 수밖에 없는 애들이야. 왜? 이 안에서 유리수는 정의가 되어 있었으니까. 나머지 찌끄레기들 이렇게 되는 거지. 여집합이죠? 우리가 배운 것 중에. C 붙이는 거. 자, 그래서 이 유리수가 있었는데, 자, 그럼 봐봐. 덧셈 됐지, 곱셈 됐지, 얘 때문에 뺄셈도 됐지. 지금이 되니까 나눗셈까지도 문제가 없어진 거야. 근데 인간들이 욕심을 낸 거야. 이런 짓을 원한 거야. 얘를 풀고 싶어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유리수 안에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뭘 만든 거야? 루트, 무리수를 만들어낸 거야. 로그, 파이, 이 막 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무리수라는 개념이 등장을 해요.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통틀어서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이거 실수라고 불러. 그리고 실수하고 얘도 왜 생기는 거냐 봐봐. 다 이유가 있어 생긴 거예요. 지금 실수 밑에 있는 허수라는 애는 얘를 풀고 싶어서 만들어진 거란 말이야. 우리 이미 배웠잖아. 이 일 학기 때 수학 상에 나오는 거. 얘를 풀고 싶어. 야, 이거 음수면 안 돼? 이렇게 된 거지. 음수인 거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만들어낸 게 허수. 이렇게 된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두 개는 정확하게 그 정의를 알고 있어야 되는 애가 있어. 문제 풀 때 필요해요. 누굴까? 이 중에 두 개는 정의를 알고 있어야 돼. 생각해봐. 자연수의, 난, 난 자연수의 정의를 알고 있다. 그럼 어 자연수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고, 나는 무리수의 정의를 알고 있다. 그럼 무리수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고, 난 복소수 정의를 알고 있다. 그럼 복소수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고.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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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요?
유리
유리수, 유리수가 뭐예요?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거 아까 좀 아까 분수랑 좀 다르다 그랬잖아. 분수가 왜 안 되냐면 얘 때문에 그래요. 분수거든? 근데 유리수가 아니야. 지금 표정 크, 죽이는데? 어? 어? 분명 그렇게 배웠는데? 내 머릿속에 유리수라고 돼 있는, 분수라고 돼 있었는데? 맞아요. 되게 틀린 건 아닌데 유리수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거를 정수분의 정수라고 딱 정해줘야 돼요. 정수분의 정수. 그러니까 유리수는 b분의 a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 단 a, b는 정수. 단 b는 영은 아니다. 이게 들어가줘야 돼. 거봐 잘 안 보이잖아. 거기 앉았어. 저기 잘 봐야 돼. 분수라고 말하기보다는 정수분의 정수라고 얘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정수분의 정수, 단 분모는 영이 아니다. 저게 유리수의 정의예요. 어, 나중에 여러분들 그 귀류법으로 명제단원에서 루트 삼이 무리, 유리수가 아님을 보여라 또는 유리, 루트 삼이 무리수임을 보여라 할 때 저 어, 정의가 필요해요. 그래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야. 또 하나 누가 있을까?
야, 여기서 정의를 배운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 누구죠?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 얘예요, 얘. 얘. A 플러스 비아이. A, B는 무슨 수? 실수. 요게 복소수의 정의예요. 실수 플러스 실수 i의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실수, 복소수의 정의. 저걸 이용해서 문제를 많이 풀어요. 복소수 상등, 무리수 상등 이런 말 들어봤을 거야. 그 두 가지를 풀 때 쟤네들이 필요한 거라고. 유리수는 정확히 말하면 그건 좀 다르긴 하겠다. 음, 아무튼 저건 알고 있어야 돼, 반드시. 그리고 아이, 그래. 여기서 할 얘기가 좀 더 많긴 한데 그거 하면 너무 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어, 이 정도? 음. 그래도 꼭 알아야 되는 거 몇 개만 얘기하자. 유리수하고 유리수 사이에 반드시 새로운 유리수, 또 다른 유리수가 있어요. 유리수하고 유리수가 있으면 얘네 둘을 더하고 반을 딱 쪼개. 다시 말하면 두 유리수의 중점을 딱 구하잖아? 그럼 걔도 유리수예요. 왜? 유리수하고 유리수를 더하면 유리수인데 그 유리수를 이로 나눠도 유리수거든. 뭔가 두 개의 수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눈다는 건 중점을 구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두 개의 유리수의 가운데는 유리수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럼 얘하고 얘 사이에 얘가 있는 거야. 그럼 얘를 이렇게 벌려. 그럼 얘네들 사이에 또 얘가 있어. 그럼 얘하고 아까 걔 사이를 또 벌, 벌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안으로. 그럼 유리수가 계속 있는 거야. 계속. 무한이 있어요. 그런데 그 무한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얘도 그래. 무리수하고 무리수를 아 더하면 무리수라고 말을 하긴 그렇지만, 자, 루트 이와 루트 삼을 더하면 무리수 두 개를 더하면 이게 무리수인데 얘를 또 반 자르면 루트 이와 루트 삼 사이에 있는 무리수가 되는 거야. 또 그럼 얘는 그 수잖아. 그 수를 다시 또 루트 이랑 더한 다음에 또 반을 또 쪼개. 그럼 얘도 무리수야. 또 얘를 또 이랑 더한 다음에 또 이로 또 쪼개. 이 짓을 계속하면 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계속. 그러면 유리수들도 빽빽하게 있고 무리수들도 빽빽하게 있는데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유리수와 무리수의 조밀성, 유리수의 조밀성, 무리수의 조밀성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듣고 잊어먹어. 괜찮아. 부담 갖을 필요 없고 쓸 필요도 없고 외울 필요도 없고 전혀 그냥 그냥 듣고 그런 가보다 느낌만 있으면 돼. 그 경험이 중요한 거야. 그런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있다는 거야. 그걸로 끝이야 그냥. 그래서 유리수하고 무리수들이 이렇게 만나면서 이렇게 모이면서 연결이 돼요. 그러면서 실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실수의 연속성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수직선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라고. 수직선 이렇게. 유리수의 조밀성, 무리수의 조밀성, 실수 연속성. 그 정도 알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 굳이 얘기하자면 소수 있죠. 소수. 소수 말고 소수. 소수가 두 개가 있죠. 유한한 소수가 있고 무한한 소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한소수, 무한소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유한소수는 이제 끝나는 거 뭐 삼 점 칠오 그리고 끝나는 거. 무한하는 건 끝이 없어. 삼 점 칠오칠오칠오칠오 이렇게 반복되는 애가 있고 삼 점 일사일오구처럼 뭐 이렇게 파이처럼 원주율처럼 끝이 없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순환하는 소수하고 비순환하는 거하고 나눠져요. 이렇게. 순환 소수, 무한소수고, 무한소수 중에는 순환소수와 비순환 소수가 있는데 얘가 얘예요. 비, 아까 내가 여러분한테 야, 정의를 얘기해봤을 때 무리수의 정의가 나올 거라고 나는 예상을 했었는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서 사실은 의외였어. 어우, 단어 선택 어렵다. 야. 비순환 무한소수가 무리수고요. 순환대도 유리수고요. 유한에도 유리수예요. 이런 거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나? 아마 그랬을걸? 어, 그때 하는 게 있어요. 이건 요 정도로 보고 좀 내려가서, 자, 이거 사실 뒤에 답이 있어요. 답이 있어서 대부분 아까 스스로 셀프로 채점을 막 하고 그러더라고. 잘했어. 잘했는데 그래도 한번 같이 한번 가보자고요. 자연수는 덧셈이 되고 곱셈이 돼요. 자연수끼리 더하면 자연수가 나오고 자연수끼리 곱하면 자연수 나와요. 근데 뺄셈 안 되고 곱셈이 안 되는 거야. 뺄셈이 안 돼. 그래서 정수를 만든 거야. 그거 하려고. 음의 정수에서 음의 정수 빼면은 음의 정수에서 음의 정수를 빼봐라. 뭐가 나오는? 양수가 나오잖아. 자연수 나오잖아. 그럼 얘도 안 되는 거지. 얘가 안 되면 얘도 안 되겠지, 당연히. 음의 정수끼리, 음의 정수끼리 더하면 당연히 음의 정수 나오겠죠. 곱셈 안 되죠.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이가 나오잖아. 곱셈이 안 되는 거지. 나눗셈이 될 리가 없잖아요. 왜? 나눗셈은 그거를 하기 위해서 만든 게 유리수예요. 유리수까지 가야지 나눗셈이 되기 시작해. 정수끼리 덧셈? 야, 얘네들끼리 되는데 얘가 안 될 이유가 없잖아. 당연히 되겠지. 곱셈은 원래 됐잖아. 얘가 되면 얘는 돼요. 왜? 얘를 여러 번 한 게 얘니까. 그럼 여기까지 오면 이게 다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럴 수 있어. 뭐야, 선생님, 저 설명을 이렇게 대충 해요. 아니야. 여러분들이 증명할 수 있어요. 유리수랑 유리수랑 더하면 뭐 나오죠? 유리수. 증명할 수 있겠어? 혹시 이 중에 연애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일, 뭐 꼭 내일이 아니더라도 연애를 하다 보면 데이트라는 걸 할 수도 있잖아요. 뭐 주로 도서관 가서 하죠? 고등학교 때는 그렇지 않나? 진지한 표정으로 이렇게 해봐. 야, 유리수랑 유리수랑 더하면 진짜, 진짜 유리수일까? 상대의 반응을 봐봐. 더 만날지 안 만날지 그 표정을 보고 결정을 해. 진지한 표정으로 어? 진짜? 그러면 같이 연구한 척 하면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 그럼 우리 증명을 한번 해볼까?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하는 걸 하시면 돼요. 어. 진지하게 듣지 마세요. 뭐 그, 그 엄숙해졌어. 진짜로 써먹으려고 그러나? 봐봐. 유리수하고 유리수를 더해서 유리수가 나오는 거는 내가 아까 설명했어 이미. 설명을 했다고 말하긴 그렇지만 아까 밑밥을 뿌려놨어. 유리수가 뭐라고요?
유리수 뭐랬어?
정수분의 정수.
그러지. 분수 아니고 정수분의 정수 이렇게 얘기하지. 그럼 유리수를 두 개를 가져와 보자고. 유리수 두 개를 꺼내. 유리수를 하나 꺼내. 자, 얘 유리수야. 유리수를 또 하나 꺼내. 만약에 일, 이, 이, 사가 나오면 두 유리수는 같은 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일, 구, 일, 구면 두 유리수는 같은 수가 될 수도 있고, 일, 이, 삼, 사면 둘은 다른 유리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같은 유리수인지 다른 유리수인지 모르겠죠. 어쨌든 유리수를 꺼낸 거야 내가 지금. 다시 말하면 이렇게 썼다는 얘기면 여기다가 A하고 B하고 C하고 D하고 여기다가 정수라고 쓰는 순간 나한테 지금 두 개의 유리수가 생긴 거예요. 그 두 개의 유리수를 더해봐. 더하면 뭐가 돼요? 비디분의 에이디 플러스 비씨가 될 거라고. 자, 정수랑 정수를 곱하면 정수다? 그럼 얘는 정수일걸? 얘도 정수겠네. 얘도 정수고. 정수랑 정수를 더하면 정수였다? 그럼 얘도 정수네. 그럼 나온 결과를 보니까 정수분의 정수네. 그럼 이게 무슨 수야? 유리수. 증명 끝. 이렇게 되는 거지. 증명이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 조금만 관심을 갖고 평소에 생각을 해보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그럼 뺄셈은 야, 여기 빼기면 여기만 빼기로 바꾸면 당연히 될 거 아니야. 곱셈은 더 쉽지. 비디분의 에이씨인데 나눗셈은 뒤집어서 역수취해서 곱하면 되는 거야. 더 똑같은 거고. 그러면 여기는 특별히 여러분 설명할 게 없잖아요. 그런데 저 표를 외워, 외우겠니? 어, 정말 솔직하게 내가 얘기를 할게. 나 지금 저 표를 방금 여러분하고 같이 해보자 그러면서 지금 만드는 거야. 물론 내가 이거 어제도 수업했어. 근데 어제도 만들었고 그저께도 했는데 나 그저께도 만들 거야. 만들었어. 내일도 만들 거야. 모레도 만들 거고. 진짜 매일 만드는 거야. 그냥 생각하면서 그때그때 만드는 거야. 왜 외우고 다녀? 얼른 생각해보면 되는데. 다만 그걸 많이 하다 보면 시간이 단축되는 거야. 엄청나게 빨리. 지금 내가 했던 증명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실제로 한번 해봐. 근데 여기서 보면 봐봐. 지금 딱 어떤 느낌이냐면 어, 저 정도야? 아, 그럼 할 수 있지 라고 생각이 되잖아. 한 달 뒤에 내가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 뭐야? 어? 증명해봐. 왜요? 뭐 이런다니까? 진짜 꼭 해봐. 보는 것과 해보는 건 엄청난 차이예요. 알 때 해봐야 돼. 알 때는 해볼 수 있어. 그러니까 마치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시간이 지나잖아? 그럼 하고 싶어도 그때는 못해. 그냥 이러는 거지. 어, 그때 해봐. 그때 알았는데. 사람이 얼마나 잘 잊어먹냐면 영화를 두 번을 보잖아. 세 번을 보고 네 번을 보잖아. 똑같은 영화를. 그래서 막 재밌어. <laughs> 막 재밌어 하잖아. 다 까먹고. 맞다, 저때 저랬었지 그러면서. 예능도 그렇잖아. 일 년 전 예능 보면 재밌는 경우 많잖아요.
무리수 어떻게 될까요? 무리수 다 안 돼요. 되는 게 없어요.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이란 두 개의 무리수를 더하면 뭐 나와? 영 나오지. 루트 이랑 루트 이를 빼봐 뭐 나와? 영 나오지. 루트 이랑 루트 이를 곱해봐봐. 이 나오지. 루트 이를 루트 이로 나눠봐봐. 일 나오지. 되는 게 없잖아. 전부 다 유리수가 나와버리죠. 실수는요? 다 돼요. 허수도 방금 했던 거랑 똑같아. 안 돼요. 허수 대표적인 거 i랑 마이너스 i랑 더해봐. 안 될 거 아니야. 얘네 둘 더해봐. 영. 그러면 얘에서 얘에서 얘 빼봐. 영. 얘랑 얘랑 곱해봐. 마이너스 일. 얘를 얘로 나눠봐. 일. 똑같은 이유잖아. 안 되잖아. 복소수 다 돼요. 어, 되는 것들은 오히려 증명이 간단할 수도 있는 게, 그, 복소수도 해봐. 복소수 두 개 가져다가 곱해봐. 이렇게. 여기 써. 이렇게 A, B, C, D는 실수. 쓴 다음에 곱해봐. 그럼 이렇게 쭉쭉 막 전개, 전개시키면 막 항이 네 개째 나올 거야. 그럼 막 정리해서 이런 꼴로 나타내봐. 이렇게. 그럼 여기에 실수 들어있고 여기 실수 들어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증명해보시면 돼요. 정말 별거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밑에 게 중요한데, 자, 여러분 실수에서 실수를 빼면 뭐 나와요? 실수에서 실수를 빼면? 실수 빼기 실수. 실수. 그럼 실수 빼기 실수가 실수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만 더 얘기를 해보면 실수가 뭐냐로 가야 되는데 실수가 뭐야? 원래는 무리수하고 유리수를 합친 게 실수예요. 수체계로 보면 그래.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실수의 성질, 특히 허수하고 차이점. 실수는 크기가 있어요. 대소 비교가 가능해. 허수는 이게 안 된다. 오 아이 마이너스 칠 아이가 있으면 얘가 더 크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 이건 뭐 틀린 말이에요. 실수는 크기가 있어. 대소가 있어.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수직선에 나타낼 수 있어. 영을 기준으로 양수와 음수와 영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실수의 아주 가장 큰 특권이자 성질이에요. 그래서 실수는 양, 영, 음, 대소 관계가 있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겠네. 실수에서 실수를 뺐대. 실수에서 실수, 그냥 X라고 쓸게요. 실수에서 또 다른 실수를 뺐어. 얘가 크면 양수가 나올 것이고, 얘가 크면 음수가 나올 것이고, 얘네들이 똑같으면 영이 나오겠지. 양 아니면 영 아니면 음이니까 결국은 얘는 실수가 나오겠죠. 이렇게. 근데 실수의 제곱은 뭐가 돼요? 음수는 없을 거 아니야. 너무나 중요한 성질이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되게 중요한 성질이죠. 너무너무 중요해요. 오늘 산술기 할 때 나올 것이고, 어, 우리 일 학기 때 배웠던 수학 상에 보면 부정방정식이라는 거 있는데 거기서도 나오는 거고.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외우라는 게 아니라 왜 실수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지 계속 생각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된단 말이야. 그게 저절로 빨라진다고. 실수의 제곱은 그럼 영보다 크거나 같아. 문제도 많이 풀어봐야 되고 수학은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아주 그러니까 저거야. 농구로 치면 드리블 연습하는 거하고 비슷하고 피아노로 치면 하농이고 수영으로 치면 정말 그, 그 자유수영, 바다 수영 그런 게 아니고 강, 그게 아니고 그냥 그 실내 수영장에서 왕복하는 거 이런 이런 개념의 수학이란 그런 과목이란 말이야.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응용 문제 풀 때 이제 시험 보러 나가면 거기서 막 강두, 헤엄치고 잠수도 하고 다이빙도 하고 이제 거기서 갖다 그러는 거라고. 저 요거 한 번에 쭉 가면 너무 힘들겠지? 좋아. 지금 아홉 시 십 분 전이니까 아홉 시까지 쉬었다가 아홉 시부터 뒤에 이어서 제가 쭉 갈게요.